부터 2014년 APAS 심화코스 1회를 시작합니다. 지금 뭐 대외적으로도 어려움도 많고 저 자신도 성형외과에서 이제 임상징계를 받은 상태고, 그렇지만 저는 1회는 지금 부산 메리놀 병원에서 지금 요번에 전문의가 되셨지만 열심히 이쪽을 하려고 하는 그 정세원 선생님의 데뷔 무대입니다. 이게 저는 새로운 연자진 그리고 젊은 연자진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그 사람들의 그런 에너지를 쪽쪽 빨아먹을 생각입니다. 빨아먹어서 여러분들께 뿌리는 게 제 꿈이고요. 저는 그거에 대한 가구 역할을 할 겁니다. 자, 정세원 선생님 말씀해 주시죠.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retaining ligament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게 된 정세원이라고 합니다. 기초 강연인 만큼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retaining ligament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얼굴의 노화라는 시간의 축하고 얼굴의 여러 층과 주름을 우선 먼저 알면 좋겠는데요. 오른쪽 얼굴과 왼쪽 얼굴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 얼굴에서는 좀 탄력이 느껴지는 탱탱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왼쪽 얼굴에서는 깊은 주름하고 뭔가 많이 처져 있는 우울해 보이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얼굴에서 aging face에서는 연부 조직이 처지고 볼륨이 감소하고 안와, 광대, 볼, 입 주변에서 두드러진 양상 보이고 전체적으로 우울하고 심술궂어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 때문에 환자분들은 이제 병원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키워드를 통해서 살펴보시면은 drooping과 volume loss, aging skin이 있는데요. Drooping은 얼굴 살이 처지는 거고 뼈와 근막에서 시작되어서 연부 조직 지탱해주는 단단한 retaining ligament가 약해지면서 얼굴 살이 처지게 되고, 이런 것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nasolabial fold와 jowl이 되겠습니다. 볼륨 로스는 뼈, 근육, 지방 조직, 피부 전반에 다 일어나게 되고 지방 조직 감소가 가장 현저하고 특히 이마와 눈주위 뺨의 볼륨이 크게 감소하여서 입체감이 줄어들고 나이가 들어 보이게 되고 필러나 미세지방 이식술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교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Aging skin은 따라서 이렇게 노화 진행됨에 따라서 이렇게 팻이 돌출되게 되고 이렇게 늘어난 ligament가 이렇게 시간의 축에 의해서 점점 두드러지게 되고 이런 groove라든지 fold가 더 우리 환자분들께서 느끼셔서 외래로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근육하고 superficial한 fat들과 이 하방에 이제 deep fat들이 여러 가지 유기적인 관계를 띠게 되고, 시간 축의 노화와 이제 bone loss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관계에 의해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주름 fold를 형성하게 되고, 이러한 fold 형성에 retaining ligament가 주로 중요한 의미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제 중력을 받으면서 한쪽 방향으로 이제 연조직들하고 인대들이 치우치게 되는데, 이러한 것을 얼마나 원래 모습대로 거슬러서 돌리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고, 이에 관해서는 고익수 회장님께서 좀 임상적인 사례와 함께 같이 설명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다크서클을 보시게 되면은 다크서클은 의학적인 용어라기보다는 눈밑이 어둡게 보이는 증상들 통칭하는 것이고요. 따라서 다음번에는 이제 임상 사례와 함께 필러 시술에 관해서 고익수 회장님께서 심도 깊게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질문. 혹독하게 수고식을 치러놓고 그 이용우 선생님이 올렸던 것에 대한 답은
저희가 이제 항상 강연을 듣고 경험했을 때는 저희가 환자분한테 이거를 하면 좋겠다고 이렇게 많이 권하지만 환자분들은 본인이 생각한 것에 주안점을 두기 때문에 그걸 설명할 수는 있지만은 일단 환자분이 무엇을 원하느냐, 우리는 돌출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환자분은 괜찮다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더군다나 필러 시술에 대해서 관심을 있고 필러 시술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다운타임에 좀 민감하신 부분이 많거든요. 저희 실제 장애 어르신도 사회생활 하시는데 하안검 성형술을 하셨는데 멍이 3주 넘게 갔거든요. 그럼 다운타임 때문에 상당히 사회적으로 괴로워하신 분들이 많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거를 교정해야지 다크서클, 우리가 tear trough도 교정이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런 분들 강하게 거부하실 때는 설명은 드리되 거기 그분 환자가 어느 정도 만족할 정도로 시술을 하는 게 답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간
근데 눈물고랑에 넣다 보면 저는 cannula를 되게 좋아하는데 muscle 위에다 넣으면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예.
웃으라고 그럴 때 이렇게 찡그리고 할 때 필러에 움직임이 있지 않나요? 저는 경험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 muscle 위에다 넣어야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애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찡그리면 여기 튀어나온다고. 그것 때문에 muscle 위에다 넣으면 훨씬 더 튀어나와죠.
네.
그렇다고 muscle 밑에다 넣는다고 안 튀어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저도 이제 눈물고랑을 앞광대하면서 많이 교정을 해보면 저도 다 해보죠. 밑에다도 넣어보고 지금 말하신 것처럼. 저는 근데 대부분 이제 anatomy를 보면 이 여기는 얇잖아요. 그러니까 orbicularis oculi 밑에 수프가 있고 그 밑에 이제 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그 수프에 넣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제일 편안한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선생님들이 넣어보면 알지만 이런 앞광대나 뺨 같은 데보다는 피부가 얇기 때문에 수프에 어느 정도 넣어주면 생각보단 잘 올라와요. 왜냐면 제가 환자들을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도 이게 하기 전에도 이렇게 찡그려 보라고 그러는데 이런 표정이 이렇게 뭉쳐서 올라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게 좀 얕게 머슬에다 놓으면 분명히 녹여달라고 와요. 더 이게 커지고
분명해요.
이렇게 볼록볼록하다고. 그래서 저는 수프에다 넣고요. 그리고 cannula를 저는 아까 좋아하는 게 우리 고익 선생님도 얘기를 했지만 니들이 가면 아무래도 이 vessel들이 이렇게 피한다고 하다시피 이게 탄력 있는 구조가 하니까 대부분 요새 cannula는 앞에 동그랗기 때문에 분명히 이게 막 뜨득뜨득 하면 더 느낌은 안 좋습니다, 솔직히. 근데 개인적인 생각은 넣다 보면 이렇게 cannula가 안 가면 약간 틀면 아까 말한 어떠한 그 미묘한 공간들이 생겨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데미지가 더 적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바늘을 넣는 데를 좋아하는 군데는 무조건 바늘로 넣어요. 근데 이 앞광대나 눈밑은 지금 cannula로 넣으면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뭐 3주의 다운타임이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내가 보기에는 어떤 기구가 손에 익숙하네.
아, 그건 그렇죠.
솔직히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다크서클을 과연 필러로만 교정이 되느냐, 그건 사실은 회의적입니다. 그건 분명하지만 필러로 상당 부분이 개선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발표했던 것 중에 사실 다크서클은 환자의 만족이나 시술 테크닉 면에서는 가장 최고의 난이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부터 시도를 하는 거는 좀 지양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셔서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주목할 거는 이게 저는 환자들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머니에 뭐 많이 넣듯이. 여기가 이게 주머니입니다. 근데 여기다 돈 많이 넣으면 이게 불룩해지죠. 그래서 걸리면서. 그 다음에 여기 있던 거는 떨어지면서 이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팔자주름이 생기고 여기는 비게 되죠. 이상입니다. 네. 질문하시죠. 아, 빨리 끝나.
네, 그 필러 녹이실 때 하이알루로니다제 보통 1cc mix해서.
네. 네. 보통은 만약에 여기 얼굴 전체 여기 전체를 넣은 사람이면 저는 한 1.5 섞습니다. 자, 그러면 10분을 또 쉬고 하겠습니다.